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있잖아요. 제가 잘 못합니다. No woman no cry 그 노래 하고 접하게 되신 나이 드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세상에 산전수전 다 겪어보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분들까지도 방... 안녕하세요. 구독님들, 시청자 여러분, 살림하는 미국 아빠 제이티입니다. 저는 미국 아리조나에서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두 아이의 아기 아빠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살림하는 미국 영상, 미국에서 보내는 일상, 아이들과 보내는 일상, 그리고 뭐 이렇게 살림을 하면서 빨래 개는 영상, 그리고 제가 이제 비티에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 비티에스에 관련된 영상도 여러분들께 이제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제 빨래를 개면서 오늘은 비티에스에 관련돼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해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어, 다른 나라의 자메이카라는 나라의 정말 유명한 레전드 가수가 있습니다. 그 레전드 가수와 관련해서 비티에스에 대해 말씀을 하나 드려볼까 해요. 빨래 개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제 수다를 떤다는 차원에서 <laughs> 이런 컨셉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자메이카에 있는 유명한 이제 레전드 가수의 한 명 비교해서 비티에스가 훗날 얼마나 많은 대한민국이란 나라에 영향을 끼치게 될지, 그리고 전 세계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게 될지, 그리고 비티에스가 던져주는 메시지, 비티에스가 전 세상에 퍼뜨리고 있는 선한 메시지가, 그리고 선한 영향력이 얼마나 또 세상을 바꿔놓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어, 제가 이제 자메이카에 있는 가수 한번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많은 음악에 대해서 조금 잘 아시는 분들은 자메이카의 밥 말리란 가수를 아실 거예요. 지금은 서른여섯 살이란 어린 나이에 이제 암으로 이제 돌아가셨던 분인데, 정말로 그 나라의 인권을 위해서 노래를 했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평화와 그리고 인권에 대해서 메시지를 던져주고 노래했던 가수입니다. 저는 우연찮게 어, 제 와이프를 통해서 이천팔 년도에 처음 알게 됐었어요. 저는 이제 그 자메이카의 음, 그 밥 말리란 가수를 잘 몰랐는데 그 멜로디가 그겁니다. 그 유명한 노래 중에 하나가 No Woman No Cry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있잖아요. 제가 잘 못합니다. No Woman No Cry 그 노래가 있습니다. 그 이제 밥 말리의 노래도 유명한데, 그리고 이제 뭐 Get Up Stand Up이라는 노래가 있어서 Get up, stand up, stand up for your right. 그러니까 일어서라, 너의 권리를 위해서 일어서라 하는 이제 이런 노래도 있는, 전 세계에 많은 그 평화 시위를 하시는 분들이 그 노래를 불렀었고, 그리고 정치적으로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자메이카에 정말로 구세주 비슷한 사람으로 나타나서 아, 밥 말리라는 사람이 자메이카 나라를 많이 바꿔놨습니다. 제가 어, 과거에 어, 와이프하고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신혼여행을 자메이카로 가게 됐었어요. 바로 미국의 밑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마이애미에서 비행기를 타면 이제 쿠바 옆으로 이제 도착할 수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정말 갔을 때 제가 정말 놀랬던 게 뭐냐면요. 이 나라는 우사인 볼트 전에요. 이 나라는 아, 밥 말리의 왕국이구나. 왜냐면 모든 게 다 밥 말리예요. 정말로 음식점도 밥 말리 사진, 벽화도 밥 말리 벽화, 티셔츠도 밥 말리 셔츠, 뭐 밥 말리 기념품, 밥 말리 머그컵, 모든 게 밥 말리더라고요. 하다못해 밥 말리 생일도 국경일이랍니다. 그래서 밥 말리가 태어난 날은 그 나라가 쉬는 날이래요. 그만큼 이 레전드 가수 하나가 세상을 바꿔놓은 것도 있고요. 전 세계의 팬들이 밥 말리를 기억하고 이 자메이카에 오는 거예요. 자메이카에 와서 밥 말리를 추억하면서 밥 말리의 기념품을 사고 이제 밥 말리에 관련된 레게 음악도 들으면서 펍에 가서 같이 맥주도 먹고 요런 상황인 거예요. 그 레전드 아티스트 하나가 정말 이 자메이카를 대표하는 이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저는 왜 제가 이제 밥 말리 얘기를 꺼내면요. 미래에는 분명히 저는 비티에스가 그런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왜냐? 저는 지금 비티에스가 레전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찬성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 노래라는 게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음악성도 있을 수가, 음악성도 좀 있어야 하고 대중성도 있어야 하고, 아무리 음악성이 좋아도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으면 이렇게 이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아티스트 음악을 하시는 분들의 이 던져주는 이 메시지가 얼마나 사람의 마음에 와닿냐 하는 것도 중요한 거잖아요. 이런 자메이카의 그 칠십 년대 가수예요. 이 자메이카의 밥 말리란 가수 하나도 이런 던져주는 메시지가 전 세계 모든 사람들한테 공감을 얻은 거예요. 그런 것처럼 저는 이 비티에스도 지금 현재 진행형이에요. 세상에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공감이 가는 메시지, 정말로 나는 방탄소년단의 메시지를 듣지 않았다면 나는, 나는 정말로 이 세상에 없을 거다. 나는 자살을 했을 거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났을 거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 Love Yourself에 나오는 메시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 어, 미크로코스모스에 나오는 세, 세상의 수십 개의 별 중에 하나가 바로 나기 때문에 다 자기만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만큼 우리가 소중한 존재다. 그리고 Love Myself에 나오는 수천 개의 찬란한 화살의 과녁은 바로 나라는 거, 그만큼 내가 소중하다는 거, 이런 것들을 정말 팬들에게 계속 메시지로 전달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 팬들이 정말 감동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 케이팝 좋아하는 그 외국 팬들을 비하하는 건 아닌데, 정말로 케이팝을 과거에 좋아하셨던 분들은 대다수가 한국 문화를 좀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국 K-드라마도 좋아하고 한국 드라마도 좋아하고 한국 음식도 좋아하고, 그래서 케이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밴드가 나오고 또 다른 이제 아티스트가 나오면 그쪽으로 이제 조금 갈아타실 확률이 높았던 분들이 많았었어요. 근데 방탄은 상황이 다릅니다, 여러분. 케이팝을 좋아해서 조인을 하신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방탄의 메시지를 처음 접하고 나서 얘네들 뭐지? 하고 접하게 되신 나이 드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세상에 산전수전 다 겪어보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분들까지도 방탄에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나이 드신 분들께서 자기 자식들 다 키워놓고 나서 인생을 힘들게 살아놓고 나서 정작 생각해보니까 나를 위해서 도대체 뭘 한 거지? 이랬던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처럼요. 집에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내가 도대체 뭘 한 거야? 나는 도대체 뭐야? 자존감이, 너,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방탄소년단의 음악을 듣고 이 선한 영향력, Love Yourself, 또 Love Myself 이런 메시지를 듣고 감동을 받은 거예요. 이게 이십 대 청년들이지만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요 분들까지도 감동이 오는 거예요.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해야 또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너는 너무 소중한 존재다 하는 이 자존감을 높여주는 이 메시지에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이 전 세계의 팬덤이 만들어지고 있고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고, 저는 지금도 레전드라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레전드의 길을 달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거기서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얼굴이 잘생겨서 조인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춤을 잘 춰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무언가에 뭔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만 가지고는 이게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 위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뭔가가 있다면 저는 그게 바로 이 선한 영향력을 주는 메시지라는 생각을 해요. 그게 자메이카의 밥 말리란 가수가 전 세계에 던졌던 메시지가 그 메시지로 인해서 지금 사십 년, 오십 년이 흘렀지만 아직까지도 이 밥 말리를 기억하고 이 자메이카란 나라를 기억하기 때문에 자메이카란 나라를 가서 기념품을 구입을 하고 있고 아직도 밥 말리의 레게 음악을 듣고 있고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자라오는 십 대들, 이십 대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 훗날 몇십 년이 흘러서 비티에스 한국이란 나라는 아마 전 세계 사람들은 방탄의 나라다, 비티에스의 나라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이 자메이카의 밥 말리처럼요. 그러면 또 한국으로 오셔서 각 멤버들의 살았던 고향도 한번 찾아가 보고 비티에스 멤버들이 좋아했던 음식들도 먹어볼 거고 클럽이나 바 같은 데도 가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비티에스 음악도 들을 거고요. 분명히 비티에스 펍도 생길 거고 비티에스 바도 생길 거고 비티에스 음식점도 생길 거고 그 관련된 컨셉들이 얼마나 많이 또 생기겠습니까? 자메이카처럼요. 분명히 그런 날이 머지않아 올 거고 지금도 그렇게 될 겁니다. 과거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저희 미국에 살고 있는, 해외에 살고 있는 교민분들은 정말 애국자분들이 많아요. 정말 주변에 그 지인분들을 초대해가지고 한국을 알리고, 알리기 위해서 한국에 있는 음식들도 뭐 하고 한국에 있는 뭐 드라마 같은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하고 있지만, 그런 게 아무리 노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비티에스란 그룹 하나가 경복궁에 나와가지고 춤 한번 추고 뭐, 뭐, 남, 동대문 시장이라고 하는데 제가 서울, 서울 지리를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뭐, 경복궁에 가갖고 춤 한번 추고, 뭐 또 어디 가가지고 또 음식 한번 먹고, 한옥마을 같은 데 가가지고 음식 한번 먹고, 이것도 소개도 좀 해주고, 인사동 같은 데 가가지고 뭐, 뭐 기념품 같은 거 한번 보면서 이게 한국 문화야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은 정말 수백만, 수천만 명이 한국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 혜택을 미국에 살고 있는 제가 보겠습니까? 지금 나이가 좀 드신 분들보다도 지금 젊으신 분들이 먼 훗날에 다 혜택을 볼 것들이에요. 그리고 한국에 계시는 젊으신 분들이 이제 전 세계로 퍼져 나갈 거잖아요. 비즈니스를 하시든 공부를 하시든 이제 글로벌 세상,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전 세계로 퍼, 어, 퍼져나가는 젊으신 분들이 너무 많을 건데, 그 혜택을 이 Korean power, Korean 이미지 파워를 다 지금 한국에 계신 젊으신 분들께서 다 혜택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방탄소년단이 너무 대단하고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국에서 힘들어하고 계시는 청년분들, 힘들어하시는 분들께서, 분들께도 선한 메시지를 주고 있고, 자존감을 가져라, 정말로 힘을 내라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고, 저 같은 사십 대 아재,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산전수전 다 겪으신 어르신들, 또 어른들, 이 중장년층에게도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좀 스스로를 챙기세요. 자식들만 생각하지 말고, 어, 제발 좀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를 챙기세요 하는 또 메시지를 저희들한테도 주는 거예요. 저도 뭐 과거에는 정말로 조금 제가 지금은 조금 먹고 살기 낫다고 말씀드리긴 그러지만 정말 힘든 시절이 많았었어요. 미국에 와서. 그래서 저도 뭐 청바지 하나 사가지고 삼 년, 사 년 동안 옷 입고 있고, 속옷도 정말 하나 사가지고 몇 년 동안 입고 있고, 뭐 하나 있으면 우리 새끼들 챙겨줘야 하잖아요. 우리 새끼들 뭐 하나 사줘야 하고, 내가 뭐 해야 할 것 같으면 우리 새끼들 운동화 하나 더 사줘야 하고, 그게 아마 다 부모의 마음일 거예요. 그니까 더 자존감이 <laughs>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저 쇼핑 가면 제가 사고 싶은 거 다 삽니다. 너무 이제 과소비는 안 하는데, 무리하지는 않는데, 제가 사고 싶은 거 다 사요. 맨날 자식들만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중장년층 분들께도 너무 자식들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주변 사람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남편만 생각하지 말고 너무 와이프만 생각하지 마세요. 이제 본인도 좀 챙기시고 자존감이 높이세요 하고, 방탄소년단들이 우리 비티에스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하늘에 빛나는 별이 있는데 그 별 중에 나도 빛나고 있고 그만큼 소중한 존재고, 수천 개의 정말로 찬란한 화살의 과녁이 바로 <laughs> 여러분들이시고 저라고 비티에스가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힘을 내고 자존감을 가지고 스스로를 사랑하라고 이렇게 비티에스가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자존감을 갖고 비티에스의 고마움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메시지를 제가 느꼈던 감동을 저만 받겠냐고요. 제 유튜버 구독자분들도 받으실 거고요. 아미분들도 받으실 거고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 아미분들이 번역을 해서 전 세계 수십억 개, 육십 개 뭐 언어로 이렇게 다 번역을 해가지고 다, 다 듣고 있어요. 이런 선한 메시지를 한국말로 한, 한다고 해서 못 알아듣는 게 아니잖아요. 그 선한 메시지를 다 받고 나서 방탄에게 빠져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잘생기고 춤 잘 추고 멜로디 좋고 요런 걸 넘어서는 그 무언가가 있는 거고 그 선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레전드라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저 자메이카의 조그만 나라의 밥 말리라는 그 레전드 가수처럼 먼 훗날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한국에 대한민국 하면 방탄 비티에스라는 레전드의 나라, 방탄의 나라, 이게 곧 코로나만 끝나면 <laughs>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비티에스에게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요. 먼 훗날 제 자식들을 위해서 한국에 있는 내 가족들, 내 조카들, 그리고 한국에 계시는 우리 또 뭐 구독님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비티에스가 너무나도 큰 역할을 해줄 거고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선물을 우리 미래 세대에게도 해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비티에스에 고맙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비티에스의 비티에스가 지금도 레전드다. 그리고 비티에스가 앞으로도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큰 선물을 해줄 거고 이 선한 영향력이 정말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한국으로 불러들일 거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는 또 뭐 미국에서 보내는 일상의 모습 그리고 상황이 된다면 비티에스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살림하는 미국아빠 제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